일. 남편을 용상에 올렸지만 그로 인해 남동생 네 명이 처형되고 부친은 화병으로 사망하며 친정이 풍비박산난 태종의 정비 원경왕후 민씨. 이. 부친 송현수는 역모죄로 처형되고 남편은 왕위를 뺏기고 영월로 유배갔다 살해당했고 본인은 팔십 평생 피눈물 흘리며 살다간 단종의 정비 정순왕후 송씨. 삼. 중종 반정으로 남편 진성대군이 즉위했으나 아버지 신수군이 연산군의 처남으로 반정에 반대해 살해당하며 역적의 딸이라고 칠 일 만에 사가로 폐출되어 남편의 약속을 믿고 기다렸으나 공신들의 반대와 남편의 배신으로 복이 되지 못하고 칠십일 세의 나이로 한많은 생을 마감한 중종의 정비 단경왕후 신씨. 사. 열한 살 때 시집와 엄격한 시아버지 숙종과 불같은 시어머니 장희빈과 법적인 시어머니 인현왕후 모시며 중간에서 마음고생하며 정신병 증세 보이다 삼십삼 세로 요절한 경종의 정비 단의왕후 심씨. 오. 남편 사망 원인이 시동생 연잉군이 올린 생감과 간장게장이란 소문에 피눈물 흘리며 영조와 대립하다 이십사 세에 굶어 죽은 경종의 계비 선의왕후 어씨. 육. 첫날 밤 소방 맞고 투명인간 취급받으며 평생 사랑 한번 못 받다 쓸쓸히 살다간 영조의 정비 정성왕후 서씨. 칠. 천팔백구십오 년 일제에 의해 잔인하게 시해당했으나 외세를 끌어들이고 사치와 매간매직으로 인해 최악의 왕비로도 평가받는 명성왕후 민씨. 팔. 천팔백구십오 년 시어머니 민씨가 잔인하게 시해당하는 을미사변 현장에서 혼절해 그 후유증으로 천구백사 년 삼십이 세 나이로 요절한 순종의 정비 순명효황후 민씨.